예, 저 김성원입니다. 자, 교육부 차관.
네.
저희 유 장관 어디 갔어요, 지금?
저도 아까 저기 김현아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세종시 지역 학교 안전점검 당한 그것까지는 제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학교 갔냐고, 어느 학교 갔어요? 차관이 몰라요? 장관 어디 갔는지도?
저는 이거 준비하고 나오니라고 제가 미처 파악을 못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저 불출석 사유서 만들려면 좀 제대로 만들어. 이게 뭡니까, 이게? 창피하게. 다음 저기 통일부 장관님. 그 아까 외교부 장관 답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 통일부 장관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예, 뭐, 예,
제가 정확하게 물어볼게요. 비핵화의 개념, 우리가 생각하는 거, 북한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 또 미국이 생각하는 비핵화 차이점 말해보세요.
예. 지난번에 이 남북경협 특위에서 제가 이미 답변 드렸습니다만 북한이 주장하는 조선반도 비핵화 개념과 우리가 제기하고 있는 한반도 비핵화 개념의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뭐 좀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물건을 사고 팔 때 기본적으로 양쪽 다 50 정도면 사고 팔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파는 쪽에서는 70을 부르고 사는 쪽에서 30을 부르는 뭐 그런 측의 주장과 실질적 거래 금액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저희 장관님 비유하지 말고요. 자, 예. 자, 한반도 비핵화와 북한 비핵화 차이가 뭡니까?
북한의 비핵화, 조선반도 비핵화 개념은 현재까지 공식적으로는 2016년도에 북한이 5개 항으로 발표된 것이 있습니다. 조선반도 비핵화를 위한 기본적인 조건 제시한 것이 있는데 현재까지는 북한이 계속해서 그걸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 개념 중에 하나인 주한미군 철수와 관련해서는 북한이 사실상 공식적으로 비핵화가 되더라도 주한미군 철수 문제는 삼지 않겠다는 얘기를 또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기하는 것과 주장하는 것의 차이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어저께 이제 대정부 질문 계속 들으면서 답변 들으면서 드는 생각인데요. 자, 이 비핵화에 대한 정의는 합의가 된 겁니까? 북한과 미국과 우리야 다 삼자가?
지금 완전한 비핵화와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미국과 우리 한미 북 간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더 확인하겠습니다. 아까 저 강경화 장관이 얘기를 했었는데, 요번에 저희 하노이 회담에 있어가지고 미국의 목적은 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가 아니라 핵 동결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거든요. 통일부 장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답변에 대해서.
그거는 전체적인 최종적인 목표를 말씀한 것이 아니고 지금 현 단계에서는 북한이 기본적으로 우선 북한의 핵 그다음에 그런 프로그램들의 동결이 미국이 중간 단계에서 삼았던 목표다 이런 설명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통일부 장관님 하나만 더. 지금 북한이 핵 포기를 할 의사가 있다고 보세요? 없다고 보세요? 장관님.
저는 의사가 있다고 봅니다. 쉽지는 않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의사는 갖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핵 포기할 의사가 없어가지고 이번 하노이 회담 결렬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지금 현 단계에서 북한은 일단 영변까지 현재 단계에서 북미 간의 신뢰 수준을 감안할 때 우선 영변까지 하고 미국의 상응 조치를 요구했던 것이고 미국은 영변까지 가지고는 어렵다. 그리고 북한이 요구하는 제재 완화, 사실상 그건 제재 해제다 하는 입장 차이로 인해서 합의에 도달하지 않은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영변 외 핵 시설이 있다는 거는 맞죠?
뭐 북한의 여러 가지 핵시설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있죠. 맞죠? 영변 외 핵 시설이 있는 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서는 영변 외 핵시설 다 폐기 해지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영변 자체만
근데 옛날 것만 폐기하고 그다음에 새로 이런 게 안 한다고 하니까 그거 누가 합의를 하겠습니까?
안 한다고가 아니라 일단 북미 간의 신뢰 수준을 감안할 때는 우선 현 단계는 영변까지다라는 게 북한의 입장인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게 되면은 합의가 될 거라고 보세요?
저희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똑같은 입장일 거라고 보는데 그런 입장이라고 하면요.
아닙니다. 북한도 앞으로 완전한 비핵화에 대해서는 국제사회가 어떤 걸 요구하고 있는지를 잘 안다라는 얘기를 김정은 위원장이 공식적으로도 했었고 그런 걸 저희 토대로
자, 김정은 위원장이 공식적으로 했다. 그 전에요. 김정일도 얘기했었고 김일성도 비핵화한다고 얘기했었어요. 20년 넘게 3대가 거쳐서. 20년 넘게 똑같이 얘기했다는 거는 뭐냐면 계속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꼭 그렇게만 볼 건 아니고요.
근데
과거에는 북한이 그렇게 비핵화의 조건을 요구하는 게 상응조치입니다. 근데 상응조치에 대해서 과거에는 제대로 협의가 안 됐고 지금은 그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테이블 위에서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와 달라졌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예. 이게 지금 그 전 세계가 이번 이제 북미 회담을 보면서 결렬이 된 걸 보면서 야, 북한이 정말 핵 포기할 의사가 없다. 전 세계가 똑같이 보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 통일부 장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견해를 보더라도 북한이 핵 포기할 의사가 없다라는 견해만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이요. 통일부 장관님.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재개. 아, 당연히 해야죠. 자, 금강산 관광 왜 중단됐습니까?
박왕자 씨 피살 사건으로 중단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한 사과 받아요? 안 받아요? 그냥 해?
아닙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필요한 절차들은 저희 밟아 나가면서 재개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사과 먼저 받아야지 되겠죠.
필요한 절차는 신변안전보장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조치들이 돼야 됩니다.
사과 받고 신변안전 보장 받고 해야죠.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저기 개성공단 재개 이게 왜 그때 중단됐었죠?
개성공단 재개와 관련해서는 재개 당시에는 우리가 북한의 핵 개발에 개성공단에 들어가는 자금들이 유용된다고 했습니다만 그때도 이미 그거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다라는 것이 정부 답변으로 나왔던 걸로 제가 보고받았습니다.
응. 네. 그러면은 저기 아무런 조건 없이 재개 해야지 되겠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그 이후에
조건이 뭡니까? 그 개성공단 재개하기 위한 조건이?
북한이 핵실험과 미사일 실험을 계속하면서 개성공단과 관련된 여러 가지 많은 유엔 제재 사항들이 지금 이제 부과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일단 뭐 면제가 되든지 해제가 돼야만 가능하게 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